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하고도 십삼 일 수요일 되겠습니다. 그간 제가 강의를 하면서 조금씩 스쳐 지나가듯이 얘기했던 사념처법 부처님 명상에 대해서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념처법, 즉 부처님 명상에 들어가기 전에 참고로 알아야 할 사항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나의 가르침은 맹목적인 신앙이 아니고 수행자 스스로의 바른 노력을 통해 현실에서, 가상이 아닌 현상이 아닌 현실에서 사실로 경험할 수 있는 참된 깨달음의 수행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안의 세상과 밖의 세상에 대해 조건지어 생겨나고 사라짐을 있는 그대로 보아 어떠한 괴로움에도 묶이지 않고 지혜를 증득하는 것일 뿐임을 알게 된다고 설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념처법이 정법을 모르는 범부들은 행할 수가 없는 법이라고 하셨고, 이 한길 몸뚱이 안에서 생겨나는 갈애와 취착을 살피고 단속하여 지금 여기에 해탈 열반을 증득하는 법이 바로 사념처법이다 라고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럼 무엇을 알아야 할까? 모든 괴로움은 이 한길 몸뚱이에서 생겨난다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에 대한 관찰, 느낌에 대한 관찰, 마음에 대한 관찰, 법에 대한 관찰인데, 여기에서 나, 내 것, 나의 자아로 집착하게 되는 몸, 느낌, 마음, 법을 해체하여 각각의 법에 대하여 무상하고 고이고 무아를 체득하여 무명과 갈애에 기인한 모든 괴로움을 사라지게 하는 것이 사념처법이다. 이것이 부처님 명상입니다. 헌데 일부 종교 지도자들의 안일한 사고방식과 안주하고 있을 때 서양과 타 종교에서는 재해석하여 만든 것이 명상으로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결국 수행이라는 것은 바른 법에 대한 개념을 확립하고 그것을 토대로 괴로움이 더 이상 생겨나지 않도록 자신의 행위를 적극적으로 제어하고 단속하는 행위로서 편안해지려고 하는 것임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럼 사념처 수행은 어떻게 할까? 몸으로 느끼고 마음에서 괴로움에서 무상고 무아를 체득하는 것인데, 무상한 무더기 다섯 가지를 무상이라고 합니다. 왜 그런가? 일어나고 사라지고 변한 성질을 갖고 있고 있다가도 없어지는 형태의 변화가 무상의 특성이기 때문입니다. 따라 자연 만물의 조건이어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을 무상이라고 하지만은 우리 불교에서는 말하는 무상은 오로지 나에게 생겨나고 사라지는 조건을 파악하는 것이 무상을 아는 것이고 이를 무상이라고 합니다. 왜 그런가? 육체의 무상은 부모, 음식물, 온기, 생명력에 생겨나고 유지되는 것처럼 이런 조건이 상실되면 누구라도 늙고 병들고 죽게 되어 육체는 사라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육체의 무상함을 알게 된 때에 육체 조건지어 있는 정신 또한 무상이라고 알게 될 수 있습니다. 맞나요? 네, 맞죠. 다음 고는 무상한 것은 괴로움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런가? 끊임없이 압박받기 때문이고 그 상태가 바로 괴로움의 특성이기 때문이다. 왜 그러냐? 육체와 정신이 무상함을 알고 조건지어 생겨나고 사라지는 세상의 이치를 바르게 통찰하게 되면은 괴로움인 걸 결국 자신에 대한 견해, 세상에 대한 견해에 집착한 어리석은 탐진치에서 기인하여 생겨난 것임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다음 무아는 괴로운 것은 무아다라고 합니다. 왜 그런가? 지배력을 행사할 수 없기 때문이다. 지배력을 행사 없는 상태가 바로 무아의 특성입니다. 육체와 정신이 조건지어 명색에서 내 몸과 정신에서 나, 내 것, 나의 자라고 자아집착할 만한 것이 없음을 통찰한 결과이기 때문이다. 역시 육체의 무아는 정신의 무아와 나눠 살필 줄 알아야 되기 때문이다. 왜 그런가? 육체는 부모, 음식, 온기, 생명에 생겨나고 유지되고 이런 조건이 상실되면 누구라도 늙고 병들고 죽게 되어 육체는 사라지게 되기 때문이다. 이러한 육체를 나, 내 것, 나의 자라고 집착하여 영원히 유지되기를 바라면 괴로움이 묵게 되고, 이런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될 때 육체의 무아를 체득했다고 말하고, 또한 무상은 육체를 조건하여 생겨나게 되는 정신 역시 무아라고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무엇이 네 가지 마음 챙김일까? 조건지어 생겨난 몸에 대해서 몸이 무명, 고, 무아를 관찰하면서 머물고 세상에 대한 탐욕과 정신적 고통을 버리면서 바르게 알아차리고 부지런히 마음 챙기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두 번째는 조건지어 생겨난 느낌이 되어 느낌은 무명, 고, 무아를 관찰하면서 머물되 세상에 대한 탐욕과 정신적 고통을 버리고 바르게 알아차리고 부지런히 마음 챙기는 것이다. 다음 세 번째는 조건지어 생기는 마음에 대해서 마음은 무명, 고, 무아임을 관찰하면서 세상에 대한 탐욕과 정신적 고통을 버리고 바르게 알아차리고 부지런히 마음 챙기는 것이다. 다음 네 번째는 조건지어 생기는 법에 대하여 법은 무명이고 고이고 무아라고 관찰하면서 세상에 대한 탐욕과 정신적 고통을 버리면서 바르게 알아차리고 부지런히 마음 챙기는 것이 바로 마음 챙김의 네 가지 확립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네 가지 마음 챙김 확립을 할까? 먼저 자기 자신을 명상 주제로 삼아야 되는 겁니다. 사념처법에 관한 법의 개념과 법의 조건지어 짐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되고, 조건은 정신과 물질, 육체와 정신을 조건으로 아르마리가 생김을 알고 온전한 몸, 몸과 정신을 갖춘 자가 경계를 접촉하면은 곧 몸과 느낌, 마음, 그리고 법에 대해 순서대로 그것들에 대해 아르마리가 생겨나기 때문에 이를 확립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호 조건지어 있다는 말은 정신이 없는 육체는 살덩이에 불과하고 육체 없는 정신은 현실에서 사실을 경험될 수 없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로서 조건지어 생겨난다는 것을 연기라고 합니다. 이를 부처님께서는 오온 혹은 명색으로 개념지어 가르쳤고, 여기 오온 다섯 가지 무더기는 색온, 수온, 상온, 행온, 식온을 말하고, 색온은 몸으로서 부모, 음식물, 온기, 그리고 생명력에 유지되어 뼈와 근육 등으로 조건지어 인간의 육체의 몸을 의미하고, 수온, 느낌, 상온, 지각, 행온, 의도, 식온, 아름아리는 육체를 조건으로 일어난 인간 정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삿된 법을 수행하는 분들은 육체와 정신이 조건지어짐에 대해 바르게 일치, 이해, 사유, 관찰하지 못하고 그것을 나, 내 것, 나의 자아, 자아집착하게 됨으로써 삿된 견해에 빠지게 됩니다. 이처럼 육체와 정신으로 집착하는 것들을 오취온이라고 합니다. 다음 부처님의 가르침의 연기는 이런 조건지어짐을 알지 못하고 무명과 갈애에 묶여 오취온에 묶여 괴로움이 생겨나게 되는 법 순환연기와 이러한 조건지어짐을 알아차려서 무명과 갈애를 제거함으로써 오취온에 묶이지 않음으로써 괴로움에서 벗어나 해탈 열반을 증득하는 열반을 증득하는 환멸연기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즉 모든 괴로움이 뿌리가 되는 오취온에 대해 무상, 고, 무아를 체득하는 법이 사념처법의 수행임을 알고 알아차림과 마음챙김을 하라는 내용입니다. 결론적으로 부처님법 사념처법의 명상을 통해 무상하고 고이고 무아임을 아는 알아차림과 마음챙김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사념처법 부처님 명상입니다. 감사합니다.